8승 11패라는 평범한 성적의 투수 빌리 채플 뉴욕 양키즈를 상대로 이제 막 시즌 마지막 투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극성팬이 많기로 유명한 양키즈. 같은 시각 비행기 출발이 지연되며 공항에 잠시 머무는 패션 잡지 기자 제인 뭔가 못볼걸 봤다는 듯 TV를 피해 다니며 듣지 않으려 해도 자꾸 신경이 쓰이는 제인 결국 TV 앞에 앉고 맙니다. 몸쪽으로 떨어지는 멋진 싱킹 페스티벌로 투아웃을 만드는 빌리 젊었을 땐 대단한 투수였던 모양입니다. 다음 타자 샘 터틀은 올해 맞대결에서 8타수 5안타를 친 빌리의 천적입니다. <laughs> 투 스트라이크 원볼 바싹 붙어서 바깥쪽 공을 노리는 터틀에게 위협구를 던져 넘어뜨린 뒤. 허를 <laughs> 찔러 몸쪽 슬라이더로 삼진을 낚아채는 빌리. 디트로이트 타이거즈의 2회초 공격이 시작되고 더 가우스에서 빌리는 그가 절정의 스타였던 5년 전 그녀와의 첫 만남을 회상합니다. 5년 전 고속도로에서 퍼진 차를 참교육하던 그녀에게 도움을 주며 처음 만난 그들. Nice to meet y she don't want t go. I'll go. 정비사가 오고 나서야 그가 유명한 야구스타라는 걸 알게 되죠. 그날 저녁 경기에 초대받고 가진 저녁 식사 질문 3개 중에 아까운 두 번째 질문 그렇게 써버린다고 실망할 찰라 야구선수답게 돌직구를 던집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아닙니다 한때 그의 절친한 동료였지만 양키즈로 이적했던 4번 타자 버치가 타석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바깥쪽 낮은 싱킹 페스트볼로 스트라이크를 잡은 뒤 낙차 큰 레인보우 커브로 배트를 헛돌게 합니다 여느 때 같으면 이제 볼두개 정도는 빼야 하지만 오늘은 그에게 특별한 날 바로 몸 쪽에 직구를 꽂아버립니다 그렇게 버치를 돌려보낸 뒤 다시 상념에 젖습니다. 뉴욕 원정 때마다 제인을 만나며 마음이 커진 빌리. 그녀를 스프링캠프가 꾸며진 플로리다에 초대해 같이 보내려 하지만 유명인과 관계가 깊어지는 것에 부담을 느끼는 제인은 좀처럼 한 걸음 더 내딛지 못합니다. 스트레스가 심해지면 찾는 빌리 마사지사는 제법 미인이네요. 그러나 뭔가 마사지만 받은 분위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멍청했던 과거의 자신에게 분노하며 애꿎은 양키즈 타선만 쑥대밭이 되고 있습니다 공수가 교대되고 덕아웃에서 빌리는 제인이 목소리를 다시 듣게 된 보스톤 원정을 떠올립니다 그렇게 제인 e 딸과 첫 만남을 가 t h e r 빌리 제인 h 딸 헤더를 통해 그녀에 대해 조금 더 알게 되고 제인도 마음을 열고 그들은 더 가까운 사이가 되죠. 오, 큰일 날뻔했네요 다시 만난 때를 떠올리며 무아지경으로 공을 던지다. 어느새 5회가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이 욱신거리기 시작하면서 또 하나의 기억이 머릿속에 떠오릅니다. 야구가 없는 겨울. 모처럼 제인과 떠난 여행지에서 필리는 투수의 생명인 손을 크게 다칩니다. Sorry, there's not enough room in the m e a c You're g o i 생각 없이 한 말이지만, 분명 제인에겐 상처가 될 말이란 걸 느낀 순간, 디트로이트의 선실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빌리는 그의 상처를 다시 바라봅니다. 극도로 예민했던 재활 기간, 빌리는 주변의 모든 이들에게 상처를 줍니다. 제 인도 예외 는 아니 었 죠？폭력 적 이기 까지 합니다. 한 번도 본적 없는 눈빛 으로, 그는또한번 제인 을 떠나 보내 게 됩니다. 7회 말 투아웃 다시 그의 천적 터트를 상대하는 빌리 네, 정말 앙숙이군요 퍼펙트를 깨려고 기습번트를 댔지만 빌리가 잘 막아냅니다 라운지를 떠나는 그녀 그는 다시 한번 회상에 잠깁니다. 한 시즌을 쉬며 재활에 성공해 선발진에 합류하게 된 빌리. 제인을 수소문에 찾아가지만 이미 그녀의 곁엔 다른 사람이 있습니다. are you seeing him. Yes. I'll be 그렇게 그녀를 그리워하며 이제 e f 말입니다 동료들이 떨어져 앉는 노력에도 불구하고 빌리도 이제 자신이 어떤 기록을 향해 가고 있는지 눈치채게 되죠 다시 타석에 들어선 타자는 그의 절친이자 양키즈의 4번 타자 버치 힘이 떨어지며 점점 공이 높게 제구되고 있습니다 꼴찌를 눈앞에 두고 무기력한 경기를 난발하는 평범한 선수 퍼펙트 경기 조짐이 보이면 눈에 불을 켜고 특급 수비수가 되는 경우가 있죠 그렇게 팔에도 넘기고 더그하우스로 들어가. 그는 바로 오늘 아침 일을 떠올립니다. 시간이 흘러 혼자가 된 제인이지만 이제는 직장 때문에 런던으로 떠나려 합니다. 언제 어느 때건 양키즈는 주전 선수 못지 않은 베타가 벤치에 있습니다. 40년간 퍼펙트를 허용하지 않은 양키즈 구회에는세명의 좌타자를 빌리에게 보내며 기록을 깨려하는데요. 하지만 이날은 야구 인생의 끝자락에 서 있는 빌리에게 승리의 여신이 손을 들어주기로 한것 같습니다. 모든 동료들이 튀어나와 하나가 되고, 절규하는 양키즈 팬과 또 박수치는 양키즈 팬, 술과 기쁨에 취한 동료를 숙소에 넣어주고, 침대에 걸터앉은 빌리는 비로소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자신의 인생에 몇 번이나 들어왔다 나갔던 그녀를. 이제 빌리는 그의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으러 공항으로 향합니다. 영화는 2002년 스파이더맨 시리즈로 정점을 찍고 지금은 제작에만 전념하고 있는 샘 레이미 감독의 99년작 사랑을 위하여입니다. 90년대 최고의 흥행배우 케빈 코스트너가 출연한 이 작품은 예측 가능한 이야기가 별다른 반전 없이 진행된다는 점에서 다소 뻔한 느낌은 주지만 야구와 사랑 이야기를 멋지게 반죽시킨 아이디어는 꽤나 인상 깊었으며 야구 팬이시라면 영화를 다시 찾아보셔도 좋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퍼펙트한 2020년 되시라고 준비해본 이 영화 사랑을 위하여 보신 분 모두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퍼펙트하게 해주실 것을 믿어 의심치 않으며 이상 리뷰 마스터였습니다.